방탄소년단 지민의 생일을 맞아 부산의 한 카페에 사람이 몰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오전 부산에 위치한 카페 MAGNATE 현장입니다. 오픈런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아침부터 생겨난 이 줄은 오픈을 하고 난 후에도 줄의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카페 입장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매그네이트는 방직 공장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이기 때문에 대형 카페에 속하지만 이 정도의 인원이 모두 카페에 들어가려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길게 줄을 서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곳은 어떠한 곳일까요? 이곳은 사실 방탄소년단의 팬, 특히나 지민의 팬이라면 쉽게 지나칠 수 없는 장소입니다. 바로 지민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카페이기 때문인데요. 카페에서는 지민의 흔적과 많은 팬들의 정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. 한 팬은 계산을 하면서 지민이 팬이라고 말하자 지민이 아버지께서 악수를 요청해 악수까지 하고 왔다는 후기를 남겼는데요. 며칠간 이 매그네이트의 줄은 줄어들지 않을 전망입니다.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오는 십오 일에 열릴 부산 콘서트를 관람하기 위해 부산을 방문하기도 했고, 특히나 오늘인 시월 십삼 일은 지민의 생일이기 때문입니다. 이를 본 팬들은 이쯤 되면 부산의 명소지, 나도 한번 갈라고 했는데 난리 났다. 나 갔다 왔는데 오픈 두 시간 전에는 줄 서야 됨. 저기서 나도 지민이 생일 축하해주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방탄소년단 부산 콘서트 티켓이 있다면 시월 십삼 일부터 시월 십육 일까지 카페 매그네이트의 전 메뉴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